몽타요 왼쪽으로 붙는다.
야, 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서마이트 서마이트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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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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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서마이트 들어왔다. 서마이트 서마이트 들어왔어.
너 뭐예요?
네?
포트리스.
캐주얼요.
근데 원래 저 위치를 정하고 가나?
안정하지 원중아.
인천 이거 뭐야?
랭게임이지.
뭐? 뭐? 아니 씨발 그럼 몽탄 씨발 랜덤 픽을 안 했지.
할 수 있습니다.
아, 어,
파이팅.
아니요.
입니다.
대포 옆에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랭게임은 애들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이 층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Ten seconds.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집중합니다.
Five seconds.
정말.
여기서 낙낙하면 돼? 어.
핑 좀 줄게.
앞에 여기
갔나 본데?
이쪽으로 들어갔어. 이쪽에 이디디.
미라 있네.
아 저거 그걸 붙여놨.
Op four last stop standing.
진입 진입.
나이스!
다 알고 있었지 난.
뭐야 저.
아, 반신욕 반신욕 하고 있었네 저기서.
<laughs> 걸렸네.
자, 이제 뭐 밖에 나간다거나 이런 짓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한 명만 안 하면 다 안 하는.
두 명입니다.
<clears throat>
두 명.
지금
아 이거 에프피 다 하려고 홀로그램으로 되겠나 그거.
네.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 부셨는데 jammer도 같이 부셨어요.
안 돼.
혹시 제 이디디는
어, 이디디도 부서진 것 같은데? 두 개를 부쉈는데? 대처도 있네?
원래 텔 탔다.
어, 왼쪽 여기 부서졌다. 뭐?
여기 애쉬, 옥상에 애쉬.
에코, 에코드론 부서졌다. 뭐?
뭐고, 뭐고.
여기, 부, 여기 부서졌어요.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어, 나 대처 먹었어.
어, 뭐야!
어, 계단,
와.
어디에요, 어디?
계단. 계단 쪽, 계단 쪽.
썰마이트 거기 동상 있는 곳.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여기.
오! 야, 개잘 써!
아, 잘하네. 뱅뱅.
남자의 hard breach.
Drone has found a bomb.
이 층 반대편이.
아까 거기.
비질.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뭔데, 저거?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이거 문과, 이거.
여기 뚫을게.
위치도 발각됐다.
와, 와, 와.
카베짤, 카베짤, 카베짤.
카베, 카베.
You must recover.
어! 야, 있잖아, 있잖아.
Defuser is now secured.
와, 씨발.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사승 있잖아. 삼 대 삼 됐을 때 오 승 하는 쪽.
일, 는
<laughs>
말을 던져가지고 이렇게 우리는 패망.
Protected.
안 되겠다. 씨발. 존나 무자비하게 플레이. 난 자비
아, 방구조가 이렇게 돼 있었군.
여기 하나, 위에.
자칼 추적.
어, 있어. 무슨 소리. 어, 지우, 이제 본캐로 움직이네.
어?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아들
자칼이랑 노마드.
둘 다 지나가노.
아, 씨발. 와. A 쪽에 자칼이랑 노마드.
오케이.
아, 이 새끼들 양각 잡고 쏘네, 계속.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Starting timer.
Double kill.
시스템 그거 아니에요. 아, 내 시체 너무 참담하게 주고 있잖아.
뭐야.
Nice.
응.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여기 있다. 아, 못 잡았어.
안에?
밖에 통로에. 설마 벽 부순 데 있어.
Op four has located a bomb. fifteen seconds. Left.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있네, 있네. W 방패 D. Nice.
Op four eliminated.
<laughs>
커피 땅콩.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오다를 한 거.
Defuser has been secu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하이다이면은 밴딧 있다.
오케이.
여기 하나. 잠깐만. 여기 여기 주십자.
어. 아, 나 쏘다가 죽을 것 같아.
여기 한 마리.
추적 발키리.
카베이라. 노란ping 카베이라.
피포 밑에 계단 아닌가? 어디지?
아니 아니야, 저기 방패 쪽에서 나왔어요. 저기 문 방패 있는 쪽.
뮤트.
가격짜리네.
어, 뭐야. 여기 한 마리. 발키리.
응?
뭔데?
아, 계단에 계단 룩 계단 룩. 아닌데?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룩 잡았어요?
여기 밴딧.
네, mute.
밴딧.
어, 어.
오메!
어.
밴딧.
쏘리, 쏘리.
밴딧 밴딧 안에.
아니, 아, 씨발, 좆됐다.
fifteen seconds left.
왼쪽, 왼쪽, 왼쪽. 설치 중. 버텨라, 버텨라.
Ten seconds remaining. Bomb defusion initiated.
화살 쏘고 그냥 피가 삐라.
Protect the defuser.
Hello.
입구, 입구 막아비라, 입구. 아, 입구 막지. 그 입구 말고. 총하는 입구 막을래. 왔다, 왔다.
오, 뭐야, 뭐야.
왼쪽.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아, 아, 안 돼.
우와!
<laughs>
아깝다.
아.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아, 왼쪽을 빨리 말해줄걸. 아,
전기 있어가지고 일부러 절로 안 간 건데. 아, 방금 이겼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불 한번 쏘고, 저,
Keep the bombs protected.
뭐냐, 통로 쪽에 불 한번 쐈었어야 됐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불을 쏘고. 아. 와!
아싸, <laughs> 다 씹었다.
도깨비?
이쪽, 이쪽. 아, 있다, 있다, 있다. 씨.
와! 어디야?
몽타뉴 있다, 몽타뉴.
Enemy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아, 지랄인 것 같아, 이거, 라이언 씨. 미친놈인가, 이거.
아.
와, 위치를, 씨발, 다 알고 있네. 아, 맵을 못 외워갖고 이긴 안 되겠다.
아니요.
못 해먹겠다. 맵이, 맵을 파악이 안 돼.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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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닭, 아씨.
아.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아이, 저 밟았다, 왼쪽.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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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양쪽, 양쪽 다, 양쪽 다 밟았다, 양쪽 다.
아, 안 돼.
아, 뒤쪽에 트위치.
죽여?
오, 뭐야. 어디, 어디서 나 때리는 거야.
저기,
드론 구멍 조심.
Down to fifteen seconds.
시간 없다, 트위치야.
Ten seconds left.
지금 지우야, 니 쪽에 두 명, 니 쪽에.
죽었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와, 내 aim.
설치만 못하게 하면 되는데. 설치만 못하게, 설치만 못하게.
설치한다. 나이스!
Nice.
One op four remaining.
Nice.
와, 정확하게 설치하는 애들.
Time limit expired.
와.
와, 못됐다.
<laughs>
싹 막아버리자.
The bombs.
기자 드세요.
아, 나 왜 계속 통수?
된다고.
개돌?
어, 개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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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돌.
개돌, 개돌?
지금 개돌.
아직 나 이것도 못 먹었는데.
여기, 야, 저 막아라. 카이드로 막아라, 저기.
잠시만, 여기.
기절, 기절. 와, 이게 안 잡히나. 십 호, 십 호. Nice!
어, nice.
좋았어! 그렇지!
위에 둘.
오케이.
몽타뉴.
여기 몽타뉴.
가이드 막히다.
크, 클레이모어 설치했다.
오케이.
여기.
어딜, 어딜 깐 거야, 어딜 깐 거야.
여기, 여기, ping, ping. 대처.
대처.
아, 섬광.
여기 하나.
안 들어와? 이렇게 세 개 던지고? 어, 여기.
Nice.
오케이. 한 명 컷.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공탄만 떠면 되는.
어!
좆됐다, 좆됐다.
어, 야, 야, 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하나 잡아야 하는데.
야야야야야.
에이.
좆됐다, 나 피 이십오인데.
쌈, 쌈나 됐다.
몽탄이랑 설마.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방금.
몽탄이,
음, 내가 너무 급하게 나와.
몽탄 니 보고 있는데. 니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서마이트 들어오면 끝나는데.
썰마를 잡으면 되는데. 썰마 피 얼마 없거든?
몽타냐 왼쪽으로 붙는다.
야, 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서마이트, 서마이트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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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썰마.
서마이트 들어왔다. 서마이트, 서마이트 들어왔어.
와!
Mission failed. All
어, 삼십.
한, 한 대 정도 때린 것 같아. 오케이.
아니다.
오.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여기 한 마리.
예, 어디.
여기 아니, 여기 노란핑 아니고.
방.
여기 한 마리.
예.
여기 한 마리.
추적, 추적 발키리.
오케이. 어이구.
와, 씨, 깨졌어.
여기 한 마리.
추적, 리전, 추적 리전. 리전 짤.
고독, 고독 있어, 고독 있어, 여기. 봤지?
여기서 안 보여.
고독 부쉈어.
에코 있네? 라스트 에코.
아니, 안 보여.
고독 부쉈어, 원중아.
에코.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안 보여.
여기 한 마리. 노란핑 한 마리.
바로 앞에?
여기 뒤에 숨어있잖아, 벽 뒤에. 벽 뒤에 숨어있어.
One Op four remaining.
컷.
Nice!
뮤트 어디냐? Nice.
Nice.
Op four.
<laughs> 우주방어기?
매우 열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삼 킬.
어, 일단 이 층 하고
일단 난 mute 할게.
그냥 그거야. 대몽타뉴 방어전.
무조건 목적은 방어입니다.
쏘는데?
뭐야, 개돌, 개돌 안 오는 것 같은데?
오케이. 발소리 가까워진다. 개돌, 개돌, 개돌. 아까처럼 이 층 개돌.
여기 하나, 아이큐.
이 층 개돌.
아, 아이큐 있어.
아까 위치 똑같음.
잠깐만.
아까 위치 똑같음.
잉. 회전계단 잉.
여기 조심.
어.
Nice.
나이스.
신호, 신호방향이 하나 걸렸고.
돌아감. 이쪽 문.
대포, 대포, 대포 하나, 대포 하나.
밟았다, 밟았다.
고도 어디야?
이쪽, 이쪽.
섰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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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조심, 조심. 몸살이시죠.
아, 씨발, 왜 이게 수거가 돼?
몸살이세요.
아니야, 사는 게 제일 중요해, 지금.
네.
와, 조피아.
와, 나 이거 수술도 안 될 것 같은데. 씨발. 지금 잉 피 이십.
오, 오, 저거 뭐야?
N 방향으로 튀었다, 조피아.
오케이, 잉.
아, 뒤지겠는데?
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Op four, last stop standing.
삼 대일, 삼 대일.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이큐 들어왔어요. 아이큐 에잇.
Nice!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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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아직, 아직, 아직.
발키리 뻘짓하지 마, 뻘짓하지 마.
오케이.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이걸 이겼다고?
와, 씨.
사,
야, 이거 뭐야, 이게.
와, 번호, 번호, 십사 킬?
사.
야.
십사 킬?
열일했습니다, 저는. 아무도 뭘 하지 마세요.
<laughs>
이런, 이런 게임을 아홉 판 더 해야 된다.
아무도 뭘 하지 마세요.
야, 전, 전부 다 그거야.
이거 영상 찍으면 좋았겠네.
미배치다.
와, 계속 해오던 레식 사백 시간 중에 제일 힘들었던 판이었다. <laughs>
게임 캐주얼 합시다.
싹 다.